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라도 무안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주변 풍경 보신 다음에 특이한 시골집을 한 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. 날씨가 봄이라 진짜 여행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보려고 하는 집은 이 집이에요. 아주 집이 특이하죠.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이에요. 위에 보니까 힐링팜 스테이라고 써있네요. 참, 저 뭔 소리야 저게. 좀 해석을 하자면은 치료 농장 쉼터 뭐 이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는데, 여기가 무슨 저기 때문에 그런 힐링팜 스테이라는 간판을 달았을까? 뭔지 모르겠네. 가까이 가봐야겠어요. 일반 가정집인지 아니면은 이 마을에 공동 이 말 그대로 쉼터로 사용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냥 한번 일단 풍경을 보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이쪽에도 이렇게 데크로 돼 있어가지고 좋네. 아유, 색깔 좋다. 오렌지 색깔. 오렌지 색깔 하면 또 네덜란드 아니에요. 또 풍경도 있고. 소리를 내주세요, 풍경님. 소리를 내는 거는 풍경님이 아니라 바람님인데 바람이 불질 않네요. 바람아 멈추어다가 아니라 바람아 불어다온데, 여름에 여기 서 있다가는 장마 때 서 있다가는 수박 깨지죠. 이렇게 샤시, 어, 툇마루, 현대식 툇마루네. 옛날 지금 보시는 것도 이거 옛날 한 팔십 년 정도 된 집이에요. 약간 리모델링을 좀 한 거죠. 개인집 같지는 않아요, 그쵸? 특이하다, 집이. 시골 여행 나면 이런 거 보는 재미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